예언자일보.
요새 김용호 기자가 연일 화이팅하고 있다. 한예슬은 당당하게 맞서 싸우는 듯 했지만 연일 타이슨의 핵펀치를 무색케 할 만한 묵직한 핵폭로를 맞으며 그로기에 몰리고 있고, 고소영, 최지우, 조여정 등 주변 인물들 역시 아아 소리도 못 내고 우박 쏟아지듯 내리는 폭로 산탄에 신음하고 있다. 하나 궁금한 점은 그럼 김용호 기자나 디스패치 등은 어떻게 저런 연예인들의 비밀스런 사생활을 알아낼 수 있을까? 국정원의 도움이라도 받는 것인가? 아니면 한예슬을 끌고 가 물고문이라도 하는 것일까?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갑자기 점심때쯤 사무실에 잘하는 매니저가 씩씩거리며 뛰어들어오더니 이년아, 내가 니를 키울 수도 있지만 죽일 수도 있어 하고 떠들며 신문 한 장을 들고 있었는디 그 당시 청순한 이미지로 막 뜨고 있던 그 매니저 회사 여자 연기자 피씨의 열애설이었다. 상대는 그 당시 탑급의 아이돌 그룹 멤버였는데 스포츠지 일면 아주 큼지막하게도 실렸었다. 이후 그 여자 연기자는 아미 못지않게 극선그럽던 팬들의 공격을 받고 또 이런저런 다른 불미스러운 스캔들이 연이어 터지며 조용히 사그라들었다. 사연은 그 당시 막 뜨고 있던 여자 연기자가 당시 작은 규모로 힘들게 힘들게 자기를 키워 이제 막 좀 빛을 보려는 순간 다른 대형 기획사로 옮기려고 하고 여자 연기자를 놔주라는 어마어마한 압력이 들어오자 뭐 무슨 압력인지는 알아서들 생각해라 크크. 여하튼 열받은 매니저가 이런저런 스캔들을 터뜨리기 시작한 거였다. 이런 식으로 연예인에게 전 소속사 또는 현 소속사는 언제는 내 등 뒤를 가장 깊숙이 찌를 수 있는 양면의 칼이다. 사이좋게 나눠 먹을 때는 내가 호빠에 가서 뒹굴던 재벌들 때밀이 파티에 가서 몇 억을 받고 놀았건 다 막아주지만 반대로 서로 계산이 틀려지면 바로 내 등 뒤 급소로 칼을 겨눌 수 있는 곳이 소속사이다. 그럼 소속사하고만 잘 지내면 되나? 네버, 전혀 아니다. 연예인들은 보통 사람들하고 삶의 방식과 mentality가 꽤나 틀리다. 보통 사람들처럼 아침에 일어나 포탈뉴스면에 부동산, 정치, 코인, 뭐 이런 거 관심 없다. 내 라이벌급 배우가 새로 들어가는 영화, 감독 누구를 만났다더라. 드라마 작가 누구를 만났다더라. 어떤 신빙이 스폰 누구를 잡았다더라. 온통 연예계 뉴스, 내 경쟁자, 새 작품, 씨에프, 든든한 스폰 등등. 그 세계밖에 관심이 없다. 물론 노는 것도 관심들 많다. 크크. 당연히 서로 경쟁심은 상상을 초월하고 촬영장에서 서로 만나 인사말 하나에서도 핀트가 틀어지면 그때부터 내가 전현을 죽여야지 하고 꽁하고 비수를 간다. 예전 예원과 이태임의 에피소드를 떠올리면 대충 이해가 갈 듯하다. 정말 매우 속이 좁고 예민하며 질투의 화신들인 족속이 연예인들이다. 다들 웃는 얼굴로 인사들 잘하고 언니 오빠 하지만 사실 정말 외롭고 믿을 사람이 없는 곳이 연예계이다. 각종 폭로의 뒤에는 이들 동료들 혹은 절친들의 제보가 매우 큰 힘이 되는 곳이 또 연예계이다.
물론 경쟁 기획사도 이 폭로에 가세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 그 외에도 연예인은 벌거벗은 임금님 같은 꼴이라 모든 보는 눈들이 언제는 내 치부를 까발릴 수 있는 예비 폭로자들이다. 예를 들어 호빠에서 팔자 고친 놈, 룬빵에서 팔자 고친 년, 배 아픈 동료들, 공사로 돈 뜯긴 손님들 등등 제보할 사람들은 차고 넘친다. 아마 지금 김용호 기자 전화는 각종 제보자들 전화로 쉴 사이 없이 울리며 혹사당해 세 달 만에 한 번씩 전화기를 바꿔야 할런지도 모를 거다. 자, 그럼 왜 이런 특종을 김용호 기자만 할 수 있느냐? 김용호 기자만 아는 비법이 있는가? 아니다. 엔간한 연예부 기자, 방송사 피디, 조연출, 매니저 등등 다들 같이 밥 먹고 촬영 대기하면서 방송사 매점에서 커피 한 잔씩들 하면서 술자리에서 푸는 노가리가 다 저런 이야기들이다. 다만 서로 다들 잘 알고 또 취재도 해야 되고 형님 동생 하는 사이기 때문에 그 동네에서 어깨 부딪히며 살아가기 때문에 또 귀찮은 법적 분쟁에 휘말릴 수도 있어서 나한테 크게 생기는 업도 없는데 풀 이유가 없는 것이다. 오히려 안 풀고 기사 엿바꿔 먹기 등의 신공으로 더 생기는 게 있는 거지. 풀어봐야 딱히 요새 태도 안 나는 특종이란 라떼루 외에 좋을 게 없다. 정리하면 모두가 대충 알지만 서로가 다 눈 감고 있는 그렇게 특별할 거 없는 뉴스들이란 거다. 다만 요새 핫한 김용호 기자한테 제보가 몰릴 것은 역시 당연지사다. 그럼 김용호 기자는 왜 혼자 돈키호테처럼 겁대가리 없이 저러고 있느냐? 모른다. 내가 김용호가 아닌데 어찌 알겠나? 크크크. 하지만 대충 김용호 기자가 가끔 유튜브서 언급하는 유튜브하기 잘했다는 이야기를 빌어 추정해보면 김 기자는 새로운 길을 가고 있는 듯하다. 유튜브란 새로운 미디어를 이용한 정통 연예 타블로이드랄까? 나름 그런 길을 개척한달까? 나름의 사업적 방향성을 본 듯하다. 사실 미국, 영국은 한국보다 훨씬 더 유명인과 연예인들에 대한 폭로가 극심하다. 파파라치가 휴가로 간 카리브해 해변까지 따라가 비키니가 엉덩이골까지 내려간 걸 찍어 올리고 재벌 회장의 파티에 참석하는 장면 등등 상상 초월할 정도로 사생활과 유명인들의 의선을 까발린다. 하지만 한국은 아직 이런 전문적인 타블로이드 연예뉴스와 연예인 폭로 매체가 없다. 겨우 있다고 해봐야 디스패치 정도가 소프트한 열애설 정도로 가끔 명맥을 이어나가는 정도이다. 연예인은 맡은 배역이나 만들어진 이미지로 수백 수천억의 돈을 버는 특별한 사람들이다. 좋은 배역을 맡으면 알려지지 않은 연쇄살인마라도 천하에 둘도 없이 정의롭고 멋진 사람으로 탈바꿈하고 그 이미지 그대로 대중들에게 각인되고 환호와 인기를 배 터지게 먹으며 그걸 바탕으로 엄청난 부와 명예를 쌓는다. 곰곰이 살펴보면 이들이 돈을 버는 구조는 만들어진 거짓된 이미지가 그 핵심이며 어찌 보면 대중을 미디어와 대중문화란 그럴듯한 시스템을 이용 합법적으로 속려서 돈을 번다고 볼 수도 있다. 사생활은 건드리지 말자. 김용호 니꼬리지나 신경쓰고 남 이야기해라. 니나 잘해 등의 이야기는 어찌 보면 어이 개돼지들, 니들은 걍 우리가 만드는 그럴듯한 이미지나 보고 박수나 치고 돈이나 써.
뭘 주제에 또 알려고 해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 왜 항상 대중들은 연예인들이나 유명인들을 숭상하며 그들의 포장된 좋은 면만 보고 환호해야 하나? 알피지 게임에 나온 몹들처럼 신이 잘나가는 아덜 박수치라고 만든 피조물인가? 가공된 이미지로 엄청나게 많은 돈과 명예를 얻는 만큼 당연히 포장되지 않은 실체에 대한 부분도 대중들에게 당연히 알려질 수 있고 만들어진 이미지 역시 무너질 수 있다고 본다. 또 그런 부분이 싫다면 연예인을 안 하면 된다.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은 그런 면으로 없어져야 된다고 본다. 아니, 진실을 말했는데 내 의신이 까겼다고 범죄라고 하는 게 도대체 말이 되나? 나름 그런 면으로는 김용호과 가로세로도 그런 부분으로 그들의 의도와 상관없이 나름의 시대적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며 혹시라도 엿바꿔 먹기는 하지 말고 더욱더 옹골차고 노골적인 폭로를 감행하며 대중의 관심과 슈퍼챗으로 성장하실 바란다. 저런 연예인들의 뒷모습을 까발기는 매체는 앞으로 더욱 많이 나와서 과도하게 연예인과 유명인들을 영웅시하고 받들어 모시는 문화는 없어져야 한다고 본다. 자, 그럼 김용호의 폭로는 부당하다 생각된다면 싫어요를, 문제될 거 없다 생각되면 좋아요를 눌러 우리 모두의 생각을 확인해보자.